나이스!
Let's sing a song full of hope, full of pain. Why don't you sing along, my friend? For it's our last refrain.
제7장 무대를 개최하는 것으로 새로운 삶을 얻었다. 내가 주목받는 것과 같은 비슷한 느낌을 받으며 나는 나의 아지트인 가게로 도착하여 문을 열려는 순간 이 문 옆에 누군가 서 있다는 인기척을 느껴졌다. 인기척이 느껴짐과 동시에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렇게 사람을 죽이고 다니니까 좋은가? 어떻게 살인사건이 일어난 방향에서 걸어오는 거지? 혹시 너 대공연장에 갔었나 자네? 소스라치게 놀라 문 옆을 바라보니 오늘 아침에 문 밖에서 형사가 나오기를 기다리던 또 다른 형사였다. 내가 대공연장으로 파트너를 보내놨더니 아무 소식이 없어. 세 번째 인격 무탄이 힘없는 목소리로 말했다. 저는 그런 것 잘 몰라요. 형사가 되물었다. 그럼 어딜 갔다 오길래 이런 늦은 밤에 돌아다니는 거지? 말해주겠나? 나는 위험을 감지하고 네 번째 인격체 살리프를 깨웠다. 여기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어버렸다. 아니 진짜 자꾸 뭐라는 거야? 눈이 돌아가버린 나는 열쇠로 집 문을 재빠르게 열고 나서는 형사의 목덜미를 잡은 뒤 집안 바닥에, 아니 가게 바닥에 내동댕이 쳐버렸다. 형사가 쓰러지고 나서 말을 하였다. 역시 너였냐, 파니야? 사건 현장마다 시신의 형체가 조금씩 다르길래 무슨 집단의 소행인 줄 알았으나 다중인격체인 너, 딱 너가 떠올랐지. 우리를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 말해주었다. 그래, 그 모든 살인사건의 가해자가 나야. 근데 이제는 어쩔 거지? 꼼짝달싹 못하게 되어버렸는 거. 하하하하. 형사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을 알기에 안심하며 말했다. 내가 만약 사라진다면 새로운 형사가 또 너에게 붙을 거야. 그리고 나의 행적을 분석하여 너가 범인이라는 사실을 도출해낼 수 있지 않을까? 크리스토가도 죽이고 오는 길이면 두 명이 널 노릴 거다. 형사는 내가 잡힐 방법을 알려주었다. 이런 멍청한 형사 새끼. 그렇단 말이지. 그럼 일단 너를 내가 죽여버리고 생각해야겠네?
옆에 있던 서랍 속 공구함에서 대형망치를 꺼내들었다. 형사가 겁을 먹고는 말했다. 저리 가! 저리 가라고! 나는 천천히 다가가 손에 힘을 주었고 힘껏 내리쳤다. 깡! 무언가 부서지는 소리와 함께 망치는 붉게 물들어 버렸다. 그리고 더욱더 강하게 내리쳤다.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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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내 손아귀 위야. 이제는 정말로 움직임이 사라져버린 시신이 생겨났다. 자, 이제 이걸 어찌해야 한단 말인가? 그나저나 이 녀석의 행적을 조사한다고 했던가? 왜 위에 걸치고 있던 형사의 자켓을 뒤적거리며 명함을 찾아냈다. 이름이 바로우스이고 근무지역이 웨슬린 자우? 이놈의 모든 것을 제거해버려야겠어. 시신을 끌고 집에 정중하게 묶어놓은 다음 집을 뛰쳐나와 곧장 바로우스의 사무실을 찾아다녔다. 사무실의 위치를 찾는 것은 어렵지 않았고 사무실의 문을 철퇴로 뚫어버리고 바로 쳐들어갔다. 사무실 책상 위들을 보니 모두 나에 관한 것들이었다. 두 번째 인격체 칼로스가 튀어나와 나를 나타내는 모든 어떠한 자료들이라도 끌어모아 사무실에 있던 분쇄기에 모조리 넣어버렸고 파트너라고 옆자리에 크리스토가의 자리도 있었는데 이 또한 나의 자료로 가득 올려져 있었다. 이 또한 분쇄기에 넣어버렸다. 나는 조금 더 완벽해질 필요가 있구나. 이제 나를 알려 한다면 처음부터 다시 조사해야 할 것이다. 나는 새로운 삶을 얻었으며 새로운 무대를 얻었다. 나는 살인이 없었다면 이런 즐거움과 희열을 느끼지 못하였을 것이 분명하다. 나는 이러한 행위로 어느 누구도 얻지 못한 또 다른 경지를 얻었다. 모두 나의 연극의 무대가 배우, 무대에 배우가 될 기회를 모두 한 번씩 지니고 있으니 이 얼마나 아름답고 공평한 세상이란 말인가.